안녕하세요. 오늘은 밤도 늦었고 조금 감미롭게 진행을 해보려 합니다. 오늘 리뷰할 제품은 커피니까요. 오늘 이제 <laughs> 두 가지 리뷰할 제품은 콜드브루 니트로 크레마 커피와 스타우트 니트로 크레마 커피. 이름이 너무 길어요. 뒤에 크레마 커피가 붙는 건 이게 질소 커피이기 때문입니다. 한동안 이제 커피 프랜차이즈점에 질소 커피 많이 팔았잖아요. 질소 커피의 가장 큰 장점은 안에 질소랑 탄산이 섞여서 나오는 거품이죠. 거품이 굉장히 높게 올라오기 때문에 드셨을 때 목 넘김이 굉장히 부드럽다. 그런 장점이 있어서 커피가 되게 쓴맛임에도 불구하고 술술 넘어가죠. 그래서 굉장히 강한 이런 카페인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쉽게 마실 수 있기 때문에 매니아층이 꽤 있는 그런 커피입니다. 이 질소가 들어가 있는 커피가 사실 이런 캔 제품으로 나온 적이 있어요. 올해 초에 그 시땡 편의점에 먼저 출시가 됐었는데, 그때 나온 커피는 되게 그 커피의 퍼센테이지가 되게 낮았습니다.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20% 정도밖에 안 들어가 있는 걸로 봤는데, 오늘은 여기 다 99.99%, 99.85%네요. 그래서 거의 커피가 주를 이루는 그런 제품 같습니다. 이걸 먼저 읽어보니까 좀 흔들어 달라고 나와 있더라고요. 근데 탄산이 들어있는데 이러다가 넘치는 거 아닌지 조금 불안한 마음이 있는데, 적당히 섞어준 다음에 자, 위에만 살짝 따라 그러더라고요. 일단은 스타우트, 이거는 홉이 들어가 있어요. 그 맥주 만들 때 쓰는 씨앗이죠. 식물. 자, 이렇게 들어가서 약간 그 스타우트라고 돼 있는데 그 홉의 알싸한 맛이 나는 그 커피입니다. 거품이 안 나는데? 응? 어디가 거품이라는 거야? 물 조금 더 흔들어 볼게요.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일단 마셔볼게요. 어떤 게 스타우트였지?
개뿔 크레마 1도 없는데? 개뿔 크레마 1도 없는데 이거? 못 쓰겠는데 이거 리뷰? 약순물에 반샷 넣은 맛? 커피 추출의 99.99%라면서. 이건 커피. 이게 좀 더 써요. 그러니까 이게 <clears throat> 하루 종일 커피 안 마셨다가 카페인 들어가니까 골이 띵한데? 자, 이거는 약간 그 뭐랄까 <laughs> 정상적인 에피소드로는 못 나갈 것 같고, 나중에 약간 B컷 편집할 때나 내보낼 수 있을 정도로 리뷰 실패입니다. 항상 맛있는 것만 고를 순 없겠죠? 저도 먹어보고 한 게 아니라 가지고 항상 좋은 것만 소개시켜드리면 제가 뭐 받은 건 줄 아실 거 아니에요. 크레마가 전혀 느껴지지 않아요. 진짜로. 이런 캔 제품으로 만든 거에 그 한계성이기도 하겠지만 크레마가 눈으로도 안 보이잖아요. 이미 그 위에 있던 층은 그냥 사라졌어요. 크레마가 없어졌고, 그 다음에는 당황스러울 정도로 맛이 아까 얘기 드렸죠. 약순물에 그냥 아메리카노 그 에스프레소 반샷 집어넣은 거, 약순물에 에스프레소 반샷 집어넣은 그런 맛이에요. 근데 카페인은 오지게 많이 들어있네. 잘 모르겠어요 이거. 저는 재구매는 안 하겠습니다. 더 이상 어떤 험한 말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이 정도 하고 오늘은 마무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굉장히 기대하고 시작을 했었는데 오늘은 기대만큼 실망도 큰 날이지 않았나. 이 마음을 추스리고 저는 빨리 자러 가야겠는데 <laughs> 커피를 이만큼을 마셔서 잘 수 있을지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아니에요. 여기까지 이것도 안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는 이런 실패를 안 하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